이 물건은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저희 수강생들이랑 같이 했어요. 제가 매입을 해놓고 저희 상가 심화반을 들으신 수강생분들에게 함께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던 거고, 저도 함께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같이 투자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해야 될 것 같다. 일단 오늘 저희 사촌 동생이랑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사촌 동생이 지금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 동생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형, 나도 경매하고 싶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해, 공부하고 해봐 그랬어요. 그랬더니 동생이 뭐라고 했냐면은, 나 지금 돈 모으고 있어요. 5천만 원 모으고 할 거예요 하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그러면 너는 5천만 원을 모으고 나면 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할 수 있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있는 우리 동금이 분들께서도 알겠지만은 5천만 원이 있다고 나서 바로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준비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5천만 원 모으는 거는 억짝같이 모으면서요, 5천만 원 모으기까지 내가 공부가 계속 돼야 돼요. 내가 스타트하기 위해서는 정말 6개월, 1년, 2년 시간 걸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일 처음 한 건 처음 낙찰받을 때까지의 시간 걸렸던 시간이 처음 공부를 하고 1년, 2년, 3년 만에 낙찰받았어요. 첫 낙찰을. 한 2년 가까이는 보면은 제가 공부만 했고요. 1년 정도는 임장만 다녔고요. 그 다음에 첫 낙찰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저 영상을 보고 나면은 너는 타고났네, 혹은 야 너는 운이 좋았네 라고 하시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전 동안 얼마나 많은 임장과 얼마나 많은 입찰을 했겠어요. 그러면서 이게 다져졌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면 좀 다른 거예요. 5천만 원이 있어서 내가 있는 다음에 공부를 하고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이 돈을 모으고 있다 하더라도 그 전에 공부를 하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내가 돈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만 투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 누구도 투자할 수 없습니다. 난 돈만 있고 지식이 없어 하면은요, 그때는 투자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제가 우리 동금이분들에게 이야기하죠. 동금이분들 부동산 들어가요. 물어봐요. 느껴봐요. 피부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나는 돈을 벌고 싶다고 하면서 왜 지금부터 안 하세요? 지금부터 쌓아가는 거예요. 월세를 500 만들고 싶어요? 1000 만들고 싶어요? 한 건마다 가능해요? 아니라니까요. 저는 가서 부딪혀서 물어봤어요. 사장님, 이 상가 어때요? 왜 안 좋아요? 왜 좋아요? 알아야죠. 내가 준비가 되어 있고 투자감이 있어야지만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 있죠. 나는 돈이 별로 없습니다. 서울 건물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서울 건물이라 그러면 1억, 2억, 3억, 5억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맞아요. 1억, 2억은 있어야겠죠. 근데 정말 5억, 10억 있어야지만이 서울에 있는 건물을 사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요거 볼게요. 요게 얼마죠? 4억 9,500에 토지를 매입했습니다. 약 5억 원 정도에 매입을 하신 거예요. 평당 3,200만 원에. 어? 족장님, 근데 이거 몇 평이에요? 볼까요? 몇 평인지? 몇 평인지 보니까요, 여기 몇 평이죠? 대지 15평. 이걸 5억에 샀습니다. 자, 이 대지 15평을 5억에 샀어요. 어떻게 할까요? 2018, 19년 2월 달에는 이렇게 했어요. 이랬어요. 이걸 샀어요. 이거. 우주공업사를 산 거예요. 이 우주공업사라는 건물을 얼마에 샀어요? 4.95억. 5억에 샀는데, 자, 보세요. 이거를 신축했습니다. 어떻게? 2019년 2월이죠. 2020년 2월 보니까 그대로네. 2020년 5월 보니까 골조 올라갔네. 어떻게? 쭉 올라갔네. 2021년 1월에 보니까 오, 그다음 어떻게 됐죠? 짜자잔, 이쁜 빵집이 들어왔죠. 이거를 5억에 매입을 해서 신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주소를 보면은 서울시 성동구 금호 3가 1281, 1281 맞죠? 쭉 내려보면요. 2019년 4월 19일 날 매입을 하신 다음에 2021년 11월 30일 날 다시 매각을 합니다. 어떻게? 4.95억에 사서 신축을 한 다음에 매각을 했어요. 얼마에 매각했을까요? 주변 시세 볼까요? 주변 시세가 평당 6,500, 4,900, 9,600에 나와 있긴 해요. 지금 7,900, 5,300, 7,500에 팔렸습니다. 여기 어디냐면은 여기가 금호역이거든요. 여기 금호역. 자, 금호역에서 쭉 나와서 이렇게 다 올라가면 여기 있는 거죠. 여기에 15평. 그 다음에 여기가 5억에 팔았죠. 얼마에 팔렸을까요? 아직 실거래가 뜨질 않았는데요. 15평에 약 15억에서 16억에 팔렸다고 합니다. 소문이 돌았어요. 여기가 평당 1억 원 정도에 팔렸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가 막히죠. 내가 정말 큰 돈이 없어도 이렇게 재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물론 신축이 있었으니까는 신축 비용이 있을 거예요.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례를 많이 봐야지만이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15평짜리 뭐 할 거야? 그게 아니에요. 이러한 사례들을 딱 보고 나서 어떻게 된다? 아, 저렇게 돈을 버는 거구나. 그렇다면은 나도 저기에 저 사람들 같이 돈을 벌 수 있겠구나. 정말 큰 돈이 없다 하더라도 디벨로퍼를 할 수 있겠구나. 우리 어떻게 보면은 투자하는 사람들의 꿈이잖아요. 건물주. 내가 그동안 보지 못하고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못했던 거지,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2022년도에는 다른 거 아니에요. 매일매일 관심 가지기. 아, 이거는 말을 해야 되나? 이거 보면 생각나는 거 없어요? 금호동 보면 생각나는 거 없어요 혹시? 예. 네. 요거 제가 산 거죠. 5,300에. 작년 4월 달에 매매했던 거죠. 아이 참, 또 이걸 또 제 입으로 하다 보니까는 조금 쑥스럽긴 하네요. 보면은. 이걸 보면서 한마디 생각했죠 저는. 내 눈은 틀리지 않았다. 이 영상이 보면은 요거잖아요. 요거.
이거 제가 올렸을 때 이 댓글 보면은 뭐 이런 거. 네, 혼자 하세요. 거기 쌩쌩 구간이에요. 차만 지나가는. 인구도 없고 유동인구도 없어. 공실밭. 그리고 또 뭐 있지? 금리 오르고 있는데 상가 투자라니. 건물 부수 다시 지어야 될 텐데 그 비용은 생각보다 유동인구가 많지 않은데. 평당 가격으로 초보 현혹 그만. 63빌딩 땅 평당 가격이랑 사자 말자 철거해야 될 건물 평당 가격 비교 같은지 그만. 이 앞전 철거해야 될 건물 조금 싸게 산 건 인정. 그걸 평당으로 계산해서 초보자 현혹시키는 그만. 있거든요, 이렇게. 내년부터 상가주택 1가구 1주택 혜택이 사라지고 경기 하락과 코로나 등 맞물려 상가주택 종말의 시대로 접어든다. 아직 안 접어들었어요. 무슨 종말이야. 이런 거 같이 많은 분들이 여기다가 안 될 거다, 너의 생각이 틀렸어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거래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제가 뭐 거짓말 쳤나요? 제가 여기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일 저렴하게 매입을 했잖아요. 21년도에 이 라인에서 제일 싸게 산 게 누구야? 전데. 여기서 쓰러질 일이 뭐가 있나요, 제가? 이거는 지금 아직 안 팔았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이 건물을 정말 멋들어지게 만들어 보자. 지금 이제 안에 철거 싹 다 했어요. 이제는 이 건물을 어떻게 요리할까 싶어서 지금 요리사들을 다 불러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요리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지금 내일 가서 의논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꾸며야지만이 수익률 최대화되면서 내가 정말 이 동네에서 최고의 건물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해놨습니다. 내가 아는 거는 정말 이 세상에서 있는 것 중에 정말 이만큼도 몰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은 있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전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세상이 늘 있는 거야. 세상은 정말 더 크고 넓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늘 받아들일 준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 물건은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저희 수강생들이랑 같이 했어요. 제가 매입을 해놓고 저희 상가 심화반을 들으신 수강생분들에게 함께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던 거고, 저도 함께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같이 투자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해야 될 것 같다. 혹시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한 거 이야기하시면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니까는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도대체 이 건물주는 왜 이렇게 저렴하게 매각을 했을까요? 하는 거예요. 이 물건을 저렴하게 매각했다? 뭐 그런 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분들께서는 이 정도 가격은 충분하다 생각해서 시장에 내놓은 거고요. 제가 그 어떤 사람보다 빠르게 판단했을 뿐이에요. 다른 이유 없었습니다. 근데 그러면 그럴 수 있죠. 족장님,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판단하고 매입할 수 있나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전에 했던 이야기와 동일선상이에요. 내가 다른 지역에 있는 건물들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고 들었다 보니까는 이 가격이면 싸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우리 동문분들께서 어? 싸네? 나올 것 같아요. 실거래가가 안 보였었는데 나왔을 것 같아요. 그게? 안 나왔을 거예요. 이걸 나오기 위해서는 내가 다른 곳에 대해서도 많은 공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예요. 평소에도 관심 많이 가져라. 그래야지 준비가 되었어야지만이 내가 잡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막간에 홍보가 하나 들어갈 거예요. 제가 수업을 1년에 2번 하고 있는데 지금 수업 신청을 받고 있고요. 2022년 임인년 이벤트, 선착순 220명 이벤트. 220번째는 돈을 뿌리면서 들어가고 있고요.
뒤에 분들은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아니, 제 수업이니까 홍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초급반, 상초반, 실마반 다 듣는데 원팩 강의, 원팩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